다음 노래 배우겠습니다. 믿음뿐이야. 이 노래, 이 노래도 노래하는 새들처럼 또 아름다운 꽃들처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노래하고 싶어, 향내내고 싶어. 예수님 다시 오시면 나를 나를 어여쁘다 해주실 거야. 그때까지, 그때까지 필요한 건 믿음뿐이야. 자, 믿음뿐이야 노래를 배워보겠습니다. 둘, 셋, 넷. 노래하는 새들처럼 나도 나도 노래하고 싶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아름답게 노래하고 싶어. 예수님 다시 오시면 나를 나를 어여쁘다 해주실 거야. 그때까지 그때까지 필요한 건 믿음뿐이야. 아름다운 꽃들처럼 나도 나도 향내내고 싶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아름답게 향내내고 싶어. 예수님 다시 오시면 나를 나를 어여쁘다 해주실 거야. 그때까지 그때까지 필요한 건 믿음뿐이야. 여러분, 노래는 요렇게 하세요. 예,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떨어뜨려서요. 노래하는 새들처럼 나도 나도 노래하고 싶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아름답게, 요 아름다운 꽃처럼 아름답게 노래하고, 예, 아름답고 노, 아니, 아름답게 노래하고 싶어. 예수님 다시 오시면 나를 나를 주실 거야. 그때까지 그때까지 필요한 건 믿음뿐이야. 아니면 필요한 걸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때까지 그때까지 필요한 건 믿음뿐이야. 어떻게 낫겠어요? 한 손을 이렇게 하고 하나 이렇게. 그건 안 됩니다. 하나만 하셔야 됩니다. 이걸로. 예, 그래요. 이 절은 이렇게 하십니다. 아름다운 꽃, 시작. 아름다운 꽃들처럼 나도 나도 향내내고 싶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아름답게 향내내고 싶어. 예수님 다시 오신 나를 그때까지 그때까지 필요한 건 믿음뿐이야. 자, 일 절, 이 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노래하는 새들처럼 나도 나도 노래하고 싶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아름답게 노래하고 싶어. 어, 스톱. 아름답게 노래하고 싶어. 이렇게 했죠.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 그냥 노래 요걸로 표현하는 게 낫겠어요? 요거. 예. 시작. 아름답게 노래하고 싶어. 자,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자, 이번에 율동을 하시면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노래하는 새들처럼 나도 나도 노래하고 싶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아름답게 노래하고 싶어. 예수님 다시 오시면 나를 나를 어여쁘다 해주실 거야. 그때까지 그때까지 필요한 건 믿음뿐이야. 아름다운 꽃들처럼 나도 나도 향내내고 싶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아름답게 향내내고 싶어. 예수님 다시 오시면 나를 나를 어여쁘다 해주실 거야. 그때까지 그때까지 필요한 건 믿음뿐이야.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것으로 이천오 년도 여름성경학교 교사 강습회를 위한 노래 열두 곡을 다 가르쳐드렸습니다. 잘 배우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